자, 이번에 선보일 기계는 숯불 피우는 기계입니다. 요즘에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하여 업소 사장님께서 직접 숯불을 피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간편하고 편리하게 숯불 피울 수 있는 기계를 선보일까 합니다. 이 기계는 가스와 전기를 사용하는데요. 현재 사용, 시중에서 저희 기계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호응도가 너무 좋아 이렇게 자신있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뚜껑이 뜨겁지 않습니다. 저희 기, 저희가 만든 기계는 뚜껑 부분이 너무 뜨거워서 시-, 심지어는 빨갛게 달궈져서 화재의 위험도도 있고 또 화상의 위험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조한 것이 뚜껑을 이중으로 제작하여 전혀 뜨겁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기계의 냉각 속도를 높이기 위하여 하단부에 물통을 만들었습니다. 내부 온도가 올라가면 기계의 고장이 원인도 되고 기계 수명의 큰 원인이 되, 되기 때문이죠. 세 번째, 안전장치입니다. 작업 도중 배기 모터가 타거나 작동을 하지 않거나 또는 가스가 나오지 않거나 또는 가스는 나오는데 불이 붙지 않거나 하면 대형 화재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있는데 실험을 통하여 하나씩 검토하여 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스를 연결하고 전기 연결하고 스위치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가스를 연결하고요. 전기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스위치를 집어넣겠습니다. 스위치입니다. 아, 스위치를 넣자마자 에러 사항이 났습니다. 뭐냐? 요거는 이식스가 떴는데 요거는, 어, 물 부족입니다. 물 부족. 그러면은 물을 넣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물을 넣었습니다. 물을 넣고 원점을 한 다음에 스위치를 놓습니다.
이번에도 에러가 떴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에러는 뭐냐? 이삼입니다. 이삼. 이삼은 가스 공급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 가스를 안 열었군요. 그러면은 가스를 열어주겠습니다. 가스를 열어주겠습니다. 자, 다시 원점에 놓고 스위치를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동안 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급하면은 이 스위치를 놓습니다. 이 급상에서 이 스위치를 놓으면은 자동으로 가스가 차단되면서 뚜껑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활탄기의 소개를 끝내겠습니다.